아, 지금 약간 더 수다 떨다 가고 싶은데 오늘 그걸 할까? 주변 스트리머 첫인상, 현인상 이런 거 할까? 젤리요? <laughs> 왕젤리씨요? 왕젤리씨 첫인상, 뭔가 목소리 톤이나 말할 때 발성이 좋아서 까칠한 사람일까 생각이 들었었음. 궁금하다. 알고 싶다. 현인상? <laughs> 그냥 말랑 말랑 젤리 고양이야. <laughs> 고양이도 아니야, 냥냥이야. <laughs> 말랑 젤리 냥냥이. 그리고 본인이 티 발언 할 때 하고 있는지 잘 몰라. <laughs> 모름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애가 뭐가 문제야? <laughs> 꿈틀이 약간 응? 뭐, 뭐가? 뭐가? <laughs> 왜? 뭐가? <laughs> 약간 이런 거 있어. <laughs> 살짝콩 때려놓고 왜 때렸는지 모름. 어, 그런 거 있어. 그래서 그냥 저한테는, 저한테는 귀엽고요. 약간 그거 있다. 내가 이상한 짓 하면 언니! 왜 그래? <laughs> 언니 얼굴 막 쓰지 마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언니! <laughs> 마냥 귀여운 동생. 한 줌의 폭 안김. 요정 그 자체. 아, 근데 한 줌에 뭐 폭 안기고 뭐 그래봤자 진짜 <laughs> 이번에, 이번에 며칠 전에 만났잖아요. 어제, 어제 만났잖아. 새벽에. 그제죠 이제? 그제 새벽에. 와, 꿈틀이 나 그냥 번쩍 들어버리던데. <laughs> 애들이 자꾸 날 번쩍번쩍 들어. 그만 들어 진짜. 그만 들어. 너네가 안 들어도, 너네가 안 들어도 나 저체중인 거 이 세상 다 알아. 이제 내가 몸무게 얘기해가지고 <laughs> 자꾸 나로 그래 나로 자꾸 근력 측정하지 마. <laughs> 자꾸 <laughs> 부쿠키 챌린지야. <laughs> 올해도 근력을 테스트하겠어. 진짜 딱 그거임. 자, 두 번째 누구 할까? 하디아 나왔는데 아까? 첫인상. 뭐 디아는 근데 다 비슷하지 않을까? 목소리 완전 특이하다. 그리고 저는 버터뷰를 봤어가지고 버터뷰 나왔던 사람이다. 진짜 귀엽다. 귀여움을 사람으로 만든다면 저런 걸까? <laughs> 현인상. <laughs> 타격감 <laughs> 너무 좋은, 좋은 샌드.
나라도 안 때려야지. <laughs> 나라도 안 때려야지. 근데 가끔 때림. <laughs> 지켜주는 척 옆에서 때림. <laughs> 근데 이것도 최근에 당분간 때리면 안 될 듯. <laughs> 음. 마레플로스. 음, 첫인상은 오리고기님 클립 따였을 때 목소리 처음 들었음. 그래서 버축대 때 나랑 같은, 같은 팀이 된다는 거 자체가 너무 신났음. 뭔가 그래도 이제 얼굴 직접적으로 아는 사이는 아니지만 같은 오리고기님이 이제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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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라는 클립이 있는데 거기에 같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약간 내적 친밀감. 음, 중반이라고 해야 되나? 중반에 한번 느꼈어요. 마레랑은 음, 알면 알수록 친해지겠다. 음. 마레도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어. 그러니까 좀 일찍 서로 만났으면은, 그러니까 일찍 만났으면 그만큼 아는 시간이 길었을 거 아니야. 일찍 만났으면은 되게 오래된 친구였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했었어, 둘이. 좀 말하기가 되게 편해요, 서로. 마레짱이 워낙 그리고 사람 이야기 나눌 때 편하게 해주는 것도 있긴 한데, 음, 음, 되게 좋은 친구지. 현인상. 이제 살짝살짝 놀리기 시작함. <laughs> 그리고 내가 사람을 어떻게 갖고 노는지 파악, 파악해서 옆에서 혼자 관망, 관망하고 너 이런 거지 크크 하고 웃음. <laughs> 너 지금 그런 거지 크크. 이거 알아요. 마레가 가장 좀 정확하게 알아. 내가 보기에는. <laughs> 어. 어, 마음이 많이 힘들 때 웬만하면은 제가 잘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하는데 이야기 할 수 있는 사람, 학, 어, 조언을 구하고 의견을 듣고 싶은 사람, 사람 중 한 명. 음흠.
다음 마이곰이 첫인상 <laughs> 날아다니는 비타, 비타민? 근데 차분한 모습도 있네. 생각이 깊은 게 보였어. 말할 때. 사람들이 이 막 와와와와와 하는 모습만 보고 엄청 이렇게 그것만 기억하는데 워딩을 고르는 게 생각이 깊은 사람인 게 보여. 음. 그래서 현인상 어, 가치관 같은 걸 이야기할 때 비슷한 점이 많음. 고민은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비슷하다 느낌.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은 사람? 약간 같이 티타임 즐기면 좋겠다? 티타임이 결국에 small talk time이거든요. 그런 생각 많이 듦. 카페 가고 싶다 같이. 그 다음에 재수피기였나? 첫인상 야세, 야생의 짐승. 음, 딱 그거였어. 딱 그거임. 초원의 야생마임. <laughs> 현인상 다이노스 언니들에게 뚝까 맞고 <laughs> 길들여진 헤어진 야생마. 개인적으로 편한 인간관계 스타일임. 나는 그냥 다 얘기해주는 걸 좋아해. 좋아하는데 <laughs> 이 친구는 그냥 숨기는 게 없음. <laughs> 숨길 줄 모름. <laughs> 어. <laughs> 그냥 투명 그 자체라서, 투명 그, 그 자체라서 내가 고민하고, 어, 고민하거나 내가 따로 고민할 부분이 없어. 그냥 하면 됨. <laughs> 어, 그래서 되게 편해. 그냥 딱 화내고 하지 말라 하고, 사람들이 막 재수피기님 옆에 있으면은 머리 안 아파요? 머리 안 아프다고 하면 거짓말이죠. 근데 어, 머리 아파 이 새끼 하지 마 하고 딱 얘기할 수 있어서 편해요. <laughs> 적당히 까불어. <laughs> 이러면서. <laughs> 음. 아, 재수 되게, 그리고 되게 착한 친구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소심하고 구석에 짜그라진 라따뚜이 같아. 은채?
첫인상. 핑크색 머리가, 머리 캐릭터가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듦. 그리고 약간 나이가 가늠이 안 됐어. 가늠이 안 되었음. 몇 살인지 모르겠다 생각했음. 현인상은 귀여워 죽겠네. <laughs> 귀여워 죽겠네. 몰라, 그냥 은채 보면 귀여워. <laughs> 귀엽고 어그로 장인이다, 이 사람. 그리고 마음이 되게 여리다. 음, 챙겨주고 싶은 사람? 근데 시청자도 좀 이 생각하는 것 같음. 시청자들도 이 생각하는 것 같음. 약간 막내 동생 보살펴 주는 느낌으로 있던데? 보살피는 시청자들이 보였음. <laughs> 약간 그런 게 느껴져. 그리고 좋아하면 다 퍼줄 것 같아. <laughs> 집도 내어줄 것 같아. <laughs> 진짜로. 진짜로. 진짜 안 돼. 다 퍼줄 것 같아. 집도 내어줄 것 같아. <laughs> 진짜로. 진짜로. 진짜 안 돼. 그게 느껴져서 안 돼. 아, 그리고 유화 진짜 잘 그린다. 멋있다. <laughs> 그리고 솔직히 좀 괴롭히고 싶은 스타일. 나에게서 멀어, 나에게서 멀어지렴. 제발. <laughs> 널 괴롭히기 전에. <laughs> 야, 심지어 위험한 게 뭔 줄 알아? 내가 괴롭히기 너무 좋은 스타일이다? 순수해서. 근데 심지어 날 너무 좋아하면 나한테 다 퍼줄 스타일이야. 그래서 위험해. <laughs> 하루 종일 괴롭히게 생겼어. 안 돼, 안 돼. 완전 그냥 고양이가 장난감 만난 것 마냥 그러고 지낸다니까? 나는 양심이 있어. 자, 다음. 누구 있죠? 사이. 첫인상. 완전 야무진, 야물딱진 똘똘이, 똑순이 느낌. 뭔가 스스로 해내고 싶어하는 게 보임. 음, 현인상. 허당끼 낭낭한 귀요미. 순수악. <laughs> 자기가 상대를 때리는지 모름. <laughs> 너무 순수해서. <laughs> 재수피기 버금가는 다이노스 악. <laughs> 투톱 중, <laughs> 투톱 중 한 명임. <laughs> <laughs> 자기가 때려놓고 아무것도 모르는 표정과 모두가 웃고 있는데 왜 웃는데 나도 말해줘 하는 게 킬포임. 아, 그리고 그게 보여. 약간 사이가, 사이가 사람들이 그냥 넘어가는 작은 부분을 캐치해서 어, 칭찬을 꼭 해줘. 그 다음에 누가 있지? 저 또 누구 얘기 안 했죠? 우엉이. 첫인상. 첫인상은 확실히 기억이 나는 게 연습, 어, 다이노스 연습이, 연습 경기를 하고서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꼭 들어야 하는 사람이었어. 음. 물어보고 꼭 들어야 되는. 그래서 되게, 되게 멋지다 생각했음. 자, 현인상. 그저 자신의 고집, 고집이었음. <laughs> 고집 존나 쌤. <laughs> 그 고집, 그 고집으로 자시, 자신이 배워야 한다고 느끼는 거 꼭 배우는 거임. 좋음. <laughs> 근데 가끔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 같은. <laughs> 옆에서 아무리 말해도 안 들, 안 듣고 내가 궁금한 부분 꼭 해결해야 함. 아니, 그래서 그게 왜 그런데? 이 말 제일 많이 해. 내가 보기에 다이노스 중에서. 아니, 그래서 그게 왜 그런데? 아니, 그래서 이 말 제일 많이 함, 우엉이가. <laughs> 그 궁금한 걸 못 참는 사람 중에 꼭 한 명이야. 어. 물음표, 물음표 살인마. 어. 근데 좋은 거야. 얻어내야 될 걸 꼭 얻어내야 된다는 마인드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기 때 피드백도 꼭 들어야 해 했던 거임. 좋은 거임. 음. 그리고 음, 마음이 마음 <laughs> 진짜 진짜 속이 촉촉하다 못해 그냥 푸딩 모찌 그 자체야. 그래서 챙겨주고 싶은 사람 중 한 명이었음. 약간 아, 우엉이도 그거 있어. 사람 때려놓고 때린지 몰라. 그리고 생각보다 딱 잘라서 말하는 거 못해. 음, 개인적으로 내 생각에는. 근데 말랑말랑 마음이 말랑말랑해서인지 그렇게 딱 이렇게 잘라서 얘기하는 걸 못하더라고요. 내가 보니까. 그리고 엠비티아이 겁나 좋아함. 아니라고 부정해도 모두가 뭐래 라고 <laughs> 할 만큼 좋아. 어, 우엉이는 진짜 특이 케이스인 게 내가 먼저 연락하는 일이 난 진짜 없거든요. 어, 한동안 내가 먼저 연락 많이 했음. 이게 약간 맘고생하는 거 보일 때 챙겨주고 싶은 스타일. 다이노스 애들도 다 알걸요? 제가 웬만하면 먼저 연락 안 해요. 다음 이제 밍턴인가? 밍턴이 첫인상. 우와! 밍턴님이다. <laughs> 왜냐하면 나는 이세돌 지원하려다가 못했, 어, 현생 때문에 못했음. 못했었음. 그래서 오디션을 다 봤어. 다 봤음. 밍턴이도 알고 있음. 그래서. 그래서 우와 밍턴님이다 하고 처음에 같은, 같은 팀이라는 게 너무 신났음. 첫인상 때 밍턴이가 <laughs> 뭔가 내 처음에 진짜 초반, 극초반에 뭔가 나에게 어머 언니 이렇게 느꼈던 기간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 부끄러웠음. 아, 이때 첫, 첫인상에서 호탕한 사람이다. 지금 겉, 겉바 <laughs> 속촉의 표본 <laughs> 세상 말랑말랑 그 자체. 어, 정이 진짜 많은 사람. 진짜 많아. 정이 너무 많아서 그게 보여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나 같은 경우면은 진짜 마음에 안 들잖아? 그냥 말 안 해. <laughs> 그냥 말 안 해. 어느 순간 와, 이 사람 진짜 아니다 하는 모먼트 있으면 난 말을 안 해 그냥. 음. 그 사람이 나아지거나 뭐 그런 기미가 보이면은 그때 다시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얘기를 한번 해줘보고 안 듣는다? 그럼 난 포, 그냥 어, 포기 안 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요. 음, 어느 순간이 되면 저는 그냥 얘기 안 하거든요. 어차피 그 사람이 알아서 하겠지. 혼자서 해결해야 될 부분이다. 근데 어, 밍턴이는 그거를 붙잡고 정말 약간 비유가 좀 그렇긴 한데 뺨을 때려서라도 그 사람이 제정신이 되길 바래. 그러니까 그 정이, 그 사람과의 정이 있기 때문에 어. 그러니까 관심이 없으면 화도 안 낸다고. 딱 그거야. 정신 차려! 이! 제발 정신 차리고 내 옆에 있어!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어, 그런 느낌? 음, 맞아요. 귀여워요, 엄청. <laughs> 귀여워. 맞아. 약간 되게 털털한, 털털한 여사친 있잖아. 약간 그런 느낌이야. 털털한 여사친. 아, 뭐 어때? 이러는데 가끔 어느 부분에서 약간 도키도키 할 만한 느낌? 음, 털털한 여사친인데 항상 팔, 팔 걷고, 진짜 항상 팔 걷고 뭔가 이제 일을 맡아서 해주는 모습이 정말 예뻐 보임. 그리고 쉬게 해주고 싶은데 솔직히 밍턴이라서밖에 못해. 밍턴이어서만 가능한 일이라 계속 해야 됨. <laughs> 힘내. <laughs> 힘내. 그래도 좀, 좀 쉬어라. <laughs> 제발. <laughs> 자, 십. 뿌아. 음, 뿌아뿌아. 첫인상. 버터뷰 때 봐서 알고 있, 알고 있었음. 내가 인정하는 빨간 머리. 나는 레드 컬, 레드 컬러 캐 별로 안 좋아함, 원래. 하는데 유일하게 인정함. 인정하는 사람 중 한 명. 딱 두 명 있어요. 앵보랑 뿌아. 음, 앵보 뿌아는 진짜 레드 찰떡이야. 블루 하지 마. <laughs> 너네 블루 하지 마. <laughs> 절대 하면 안 돼. 아, 그리고 진짜 와, 생활 애교 미쳤다. 대단하다. 음. 심지어 절대 안 미워 보이는 포인트를 잘 알아. 알고 있음. 상당한 고수. <laughs> 현인상. 진짜 진짜 찐으로 나오는 애교도 있고 노리고 고단수 애교도 있음. <laughs> 이 자식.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녹이는지 잘 알아. <laughs> 개인적으로 주변에서 탑 쓰리 안에 드는 사람임. 대단함. 애교 부리면서 할 말 다함. 근데 맞은 곳 호해주는 것, 것도 다함. 그래서 맞아도 기분이 좋음. 뭐, 좋음. 시청자들 보면 보임. <laughs> 그래서 기분이 안 나빠 사람이. 어. 본인, 어, 본인이 본인 매력을 잘 파악하고 잘 쓸 줄 아는 것. 음, 스스로를 잘 본다는 이야기. 팩트 잘한다는 거. 생각이 깊다는 것. 직관적이고. 음. 그러다, 아, 잠깐만. 그러다가 진짜 허당일 때 있음. 이때, 어, 사람들 홀랑홀랑 넘어감. <laughs> 십일 루비. 첫인상. 어, 루비도 약간 나이 가늠이 안 됐어. 나이를 모르겠었음. 과묵한 느낌이 강했음. 근데 공삼이라는 이야기 듣고 화들짝 놀람. 현인상. 음. <laughs> 음, 기세등등한 포메라니안 <laughs> 같은 느낌. <laughs> 되게 터프한데 그래봤자 포메임. <laughs> 어, 귀여움. 루비도, 어, 아, 루비가, 루비가 그게 있어. 상대방을 약간 두근거리게 해놓고 뭐 했는지 몰라. 자연 플러팅이 살짝 있어요. 또 누구 있지? 다 한 거 아닌가? 비버를 할까? 비버? 임비버를 하면 되겠죠? 첫인상. 와, 비버님이다. 어, 비버, 막 사람들이, 어, 나는 왁타, 왁타버스 <laughs> 모든 채널이 팔로우, 채널을 팔로우 하고 있어서 <laughs> 비버, 비버도 팔로우를 해놓고 노래도 다 들었음. 음, 연공전 영상도 다 봤음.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위어다이노스 녹음할 때 실제로 직접 가서 녹음한 유일한 <laughs> 멤버였어가지고요. 왜 나만 간 거냐고. 난 몇 명 갈 줄 알았더니. <laughs> 이럴 줄 알았으면 안 갔지. <laughs> 가장, 가장 먼저 나의, 어, 가, 어, 리얼 세카이의 부쿠키를 가장 먼저 본 사람. 아무도 못 봤어요. 가장 먼저 봤어요. 어쩌, 어쩌다가 그렇게 됐어. <laughs> 어, 어쩌다 그렇게 됐어. 그때, 그때 인상.
어, 처음 녹음실에서 만났을 때 인상. 정말 인사, 인사할 때조차도 눈 안 마주침. <laughs> 그러니까 인사를 하면 이렇게 인사하자. 아, 안녕하세요 이러잖아. 그게 아니라 문을 열었어. 안녕하세요. 저기로 들어가시면 돼요. <laughs> 모니터만 보고 아무것도 안 봄. 진짜 나, 나를 절대 안 봤음. 투명인간인 줄. 근데 비즈니스만 해야, 해야겠다라는 게 느껴지면서도 혹시, 혹시 내가 뭐 잘못한 건 아니겠지? 생각 들 정도였음. <laughs> 긴 했음. 그리고 좀 친해지고 따졌음. 님 왜 그러심? <laughs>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본 게, 어, 듀엣곡 녹음하러 갔을 때, 때였음. 그때는 이제 <laughs> 서로, 어, 잘 보면서 이야기 나누고 <laughs> 내가 오늘은 잘 보시네요 하고 고로시암. <laughs> 음. 아니야, 샤이했던 게 아니라 진짜 일만 딱 하려고 최대한 철저하게 그러고 있던 거래요. 음, 일만 딱 하려고. 아, 그래. 안 본 거뿐만이 아니라 내가 혹시 잘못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었던 게 끝나자마자 이제 가시면 돼요 이랬어. <laughs> 난 솔직히 뭐 밥이라도 먹을 줄 알았는데 그냥 가라 했어. 어, 비즈니스적으로만 딱 하고 솔직히 막 그렇게 원래 알던 사이도 아닌데 밥 먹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조차도 약간 좀 그러면 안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었나 봐. 진짜 그러니까 비즈니스 그 자체 그 이상으로 그냥 아무 <laughs> 그게 그냥 음, 뭐라 해야 될까? 몰라요. <laughs> 몰라요. 자, 현인상. 비버야 진짜 뒤지고 싶니? <laughs> 너 자꾸 뭐 하겠다 해놓고 어, 어, 조용히 안 하, 안 하는 거, 안 하는 건지 뭐 하겠다는 건지 말을, 말을 해줘야 알잖아. <laughs> 씩씩.
개인적으로 약간 엄청 친해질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 들었음. 이렇게 생각이 드는 사람이, 그러니까 여성 말고 남성 중에서 아, 엄청 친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들이 있거든? 근데 그런 생각이 드는 이유가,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남성이고 내가 여성인 게 상관이 없음. 그냥 사람 대 사람이야. 약간 그렇게 돼, 비버가. 근데 난, 나도 그렇게 대하는 게 편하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부분에서 비버가 편해요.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하는 게 보여서 편함. 그래서 머리 한 대만 때려도 돼? <laughs> 한 대만 꽁해도 돼? 처, 천양님? <laughs> 천, 천양. 뭐야, 천양님이야, 천양하지. <laughs> 동갑이잖아. 첫인상, 음, 동갑인 줄 몰랐음. 그러니까 위거나 아래거나라고 생각했음. 동갑이라고는 생각 못했어. 어떤 면에서는 아저씨 같고 나보다, 어떤 면에서는 음, 애 같아서 <laughs> 아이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어, 나랑 동갑이라고는 <laughs> 생각 못했어. 근데 동갑이었어. 그래서 현인상은, 현인상은 솔직히 말해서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모르겠어요. 지금도 동갑이라는 게 놀라워요. <laughs> 그냥 놀라워요. 신기해. 현인상은 자기 사람이라고 느끼는 사람은 꼭 챙겨주려 함. 근데 나는 약간 동갑이라 괜히, 괜히 동갑이라 더 대하기 어려워하는 게 너무 보임. <laughs> 완전 어색하거나 완, 완전 허물 없는 사이가 되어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천양님이 <laughs> 어려워하는 게 보여. 보여. 보임. <laughs> 그거 보는 재미. <laughs> 음. 그치. 챙기기도 그렇고 대접하기도 그래. 동갑이니까. 맞아. 딱 그거야. 그러니까 아예 어리면은 챙기거나 그러는데 챙기자기, 챙기자고 그러기에는 동갑이고 또 막 그렇게 챙겨주는 이미지가 아니잖아요. 그렇다고 대접하기에는 또 동갑이야. <laughs> 어, 딱 그거야. 그래서 그냥 그게 웃겼어요. 자, 이제 다이노스 끝났고 팬티 보러 가자.